천십삼 번 가겠습니다. 일차 방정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의 그래프에서 그래프의 모양을 그림으로 그렸더니 오른쪽과 같다고 합니다. 그때 A와 B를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. 지금 나와 있는 점은 두 개입니다. 얘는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고요. 얘는 영 콤마 삼이지요. 선생님은 그냥 이 두 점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에이비 연방에서 답 구할래요. 마이너스 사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, y에다 집어넣으니까 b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삼은 영 해서 음, 사 에이는 마삼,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영하고 삼 집어넣겠습니다. 영 여기다 집어넣으면 없어지고요. 삼 집어넣으면 삼 비 마이너스 삼은 영, 삼 비는 삼 되면서 따라서 b는 일입니다. 라고 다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. 사 에이 플러스 b고요. 자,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 플러스 일로 답 쓸 수 있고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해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. 오케이, 끝.